이렇게 탔나 봐요. 맛있겠다. 이거는 딤섬이에요. 존맛탱. 아, 진짜 맛있겠다. 빰빰빰. 아, 그래? 응. 맛있나요? 맛있어? 근데 되게 고소해. 안녕. 너 우리 집 갈래? <laughs> 이걸 샀어요. So cute. Voilà. Merci. Ça c'est besoin de l'eau?
Oui, je vous ai mis, oui.
Ah oui.
Toutes les semaines, on enlève la petite plante de la bulle de verre et on la plonge dans l'eau en entier un quart d'heure.
Oui. Uh-huh. Ah, d'accord, ouais. Ah oui.
On la laisse bien sécher et
한국 같은 카페에 들어왔어요. 저희는 쇼콜라쇼랑 flat white를 먹을 거예요. 그치? 쇼콜라. 이건 머랭인가 봐. 어디? 어, 노래 불러. 아울.
초벨! 아, 진짜 높다. 이건가? 이 기차?
In my sweaty haze. I miss my friends today, but my head is far away from giving me the dopamine I need.
음. 음. 와인과 떡볶이는 환상의 조합인가요?
그지?
인가요?
맞지? 내일 제육볶음이랑 부대찌개도 맛있었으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면부터 먹어야겠다. 아, 맛있겠다. 완전
나도 사진.
먹을게요. 떡볶이.
맛있어?
진짜 맛있어. 그녀의 손짓.
뭐야, 인간극장이야, 뭐야. 근데 뭐 둘이 똑같대서. 근데 막 다, 다, 다 찌그러지고 막 이랬는데?
뺄 수 있어. 야, 완전 뒤집어졌는데?
그니까 막 다 찌그러졌어.
짜잔. 그린이 누구야? 얘?
응?
송충이? 송충이가 그린이야? 몰라. 이거 잠깐 봐볼게.
나는 새초롬인데? 초롬아. 아, 진짜?
아니, 근데 여기 설명서에 몇 분, a few minutes라고 해놨는데?
A few minutes.
그럼 일, 일, 이 분이, 일, 이 분이지 않을까?
얘는 뭐 어쩌라는 거야, 근데 얘는?
걔네는 그냥 안 하는 것 같아.
아.
<laughs> 집중해주세요.
<laughs> 도라에몽을 준비해주는 그녀.
이불 속에서 이거를 은근 뜨겁거든?
어. 저 체한 것 같다고 따뜻한 물 이렇게 데워줬어요. 네. 도라에몽. 우시옹이 저 체했다고 이렇게 배에 올려줬습니다. 이 정도면 될까? 밥이 안 되고 있어가지고 지금 바로 눌렀어요. 오엠지. 아 진짜 멍청이. 밥이 다 됐습니다. 제가 실수로 밥 취사 버튼 안 눌러가지고 <laughs> 강제 만둣국이랑 제육볶음. 우와. 다섯 시에 해가 진다고 그래가지고 지금 나갈 거예요.
I hope that it's worth it. 'Cause
저기 멀리 바다가 보여요. 아 진짜 이쁘다. 딱 해질녘에 와야 되네.
I'm not gonna wait around for nothing.
아 예뻐.
근데 아니면 아예 여름에 아예
Begging you,
어.
낮에 와도 너무 예뻐.
please.
야, 나 여름에도 올래.
I know that it's worth it.
바다다.
'Cause right now we're just burning. We set this fire up on ourselves. Yeah, we set this fire up on ourselves. The cold alone. It became a part of me, and I'm scared it'll never leave this hurt. The blow.
트리다 트리. 이제 마트로 갑니다. 이가! 어. 갑자기 놀이기구를 타러 왔습니다. 재밌겠다. 대박. 엄청 좋아, 뭐야. 아, 아, 재밌겠다. 진짜 무서워. 야, 너무 손 시려워서 손이 얼었어. 아, 진짜 어지러워, 지금.
Allez, c'est parti, on y va les jeunes. Je vous explique une fois à l'intérieur, c'est pas limité alors.
자, 선물 교환식. 아니 이거 어떻게 써야 되지? 안녕하세요. 선물 받았는데 땅콩 과자가 되었습니다. 여기 있는
이렇게 두 개?
응응응. 좋아 좋아.
예뻐.
진짜? 시간은 여섯 시, 여섯 시. 이 시간에 저희는 갑니다. <laughs> 핸드폰을 저기 치마에 넣었어. 지금 핸들 관련은 두 번 갈아타야 돼가지고 첫 번째, 어, 여기. 여기 휴동에서 가야 돼요. 아직도 깜깜해.
Destination Prochain arrêt, Pontchâteau.
여기 가자. 두 번째 환승을 합니다. 힘들다, 힘들어. 자면 진짜 잠 잘 오겠다. 근데 약간 숨 막혀. 너무 따뜻해가지고.
어, 이것 때문에.
머리를 했어요. 짜란. 약간 매직키드 마술이. 우선이는 모르는 매직키드 마술이. 이렇게 세대 차이를 느껴버리고. 힘내보자겠다.
Et voilà.
섹시였다.
계단밖에 없어요. 오늘 빈티지 마켓 하나 봐요. 어. 이런 책들이나 이런 거 파는 동네가 되게 에버랜드 같고. 음. 종류별로 이렇게 있어요. 브랜드별로. 되게 잘 해놨다. 크리스마스. 우와, 네덜란드 같다. 기대하고 왔는데 막시가 안 열고 너무 쬐끄만 해가지고 다른 데 살펴볼 거예요. 아, 아기자기해. 어. 오브제 데코레이션. 락실 상탈 들어볼게요. 우와. 우와, 뭐야? 카드카드. 랍스터? 오. 까또. 완전 귀여워. 이탈리안.
이거는 croissant이고 entrées 디저트랑 같이 고르는 것 같아요.
플랫만 고르면 되나?
Plat 고르고 여기가 plat이고 여기 디저트고 여기가 entrée예요. Oui, oui, c'est bon.
Ouais, dites-moi tout.
C'est entrée plus plat, main et plat et dessert.
Ouais, ça roule, dites-moi tout.
Et juste plat. 되게 예쁘고 냄새 좋은 게 나왔어요. 음, 맛있겠다.
Cheesecake.
Merci. Wow. 이게 canard고 이게 뭔지 모르겠어. 와, 진짜 맛있겠다. 먹을게요. 오, 맛있겠다.
Oh, si, si,
Crumble, crumble 너무
어, 뜨뜻해.
Mais non, par exemple, t'as regardé Westworld ou euh, les films de
어, 뭐야?
Inception et compagnie.
너무 이렇게 가는데?
Tenet, ça, ça les.
우리 초콜릿 말고 이걸 시키길 잘했다.
Moi, ça me va, mais.
어, 맛있다. 집 가는 중. 집 가는 중. 기차로 드디어 갈아탔. 두 번째 기차로 다시 갈아탔습니다.
저희 집에도 와주세요, 산타 할아버지.
부탁해놨습니다.
부탁해놨습니다. 아, 버터가 더 맛있으니까 여기 버터 들어있지 않을까, 아마? 버터가 여기 들어있지 않을까, 밥에? 부대찌개랑 케이크랑 보쌈을 먹을 거예요. 탱글탱글. 맛있겠다.
이게 맞는지 모르겠네.
<laughs>
Dans ma petite bulle, je voulais danser, mais je me sentais comme un funambule. Parce que je me sentais seule. Mais t'es arrivée, t'as soufflé sur mon visage comme une brise légère d'été. Oh, viens, on s'en va, même si on ne sait pas vraiment où l'on va.
귀여워.
Juste loin de là.
아, 녹는 거야, 지금 이거?
녹고 있어. 원래 아니랬어.
너무 연하다.
근데 계속 녹는데 언니? 얘 엄청 녹았어.
점점 무서워지고 있어. <laughs> 안녕.
안녕.
일단 밥. 부대찌개랑 동파육같이 생긴 보쌈이랑 먹을게요.
메리 크리스마스.
We set this fire up on ourselves. Yeah, we set this fire up on ourselves. I hope that it's worth it.